김용빈, 삼십억 원 규모의 특급 광고 계약으로 강남에 깜짝 등장하며 강렬한 복귀를 알렸다. 이는 공백기 이후 그의 경력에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서울 강남 한복판이 숨막히는 긴장감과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중심에는 트로트 왕자 김용빈의 깜짝 등장이 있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이 강남의 번화가 테헤란로의 한 대형 광고 대행사 건물로 향하는 순간 수많은 이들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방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삼십억 원 규모의 특급 광고 계약을 알리는 공백기 이후의 강렬한 복귀 신호탄이었습니다. 트로트 왕자의 강렬한 귀환, 삼십억 원짜리 증명서. 이날 김용빈은 깔끔한 아이보리 수트 차림으로 등장해 팬들과 관계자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미 소문을 듣고 현장을 찾은 수십 명의 사랑빈 팬들은 그의 등장에 눈물을 글썽이며 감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계약 체결식이 진행된 회의실에서는 삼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이 오갔고, 한 관계자는 이 정도 규모는 일반 가수가 이에서 삼 년 동안 활동해야 벌 수 있는 금액이라며 김용빈의 압도적인 브랜드 가치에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그의 스타성과 영향력이 거대 자본시장에서도 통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증명서와도 같았습니다. 사랑빈의 눈물과 감격, 팬심이 만든 기적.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덤 사랑빈의 온라인 커뮤니티는 축하 메시지로 폭발했습니다. 우리 영빈이 드디어 꽃길만 걷자, 너의 가치가 세상에 제대로 알려지고 있어 라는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육십 대 팬은 김용빈의 손을 잡고 아들 같다. 이렇게 훌륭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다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팬들에게 단순히 가수의 성공을 넘어 자신들의 사랑과 응원이 만들어낸 기적처럼 느껴졌습니다. 문화 아이콘으로의 진화, 새로운 전환점. 이번 계약은 김용빈의 커리어에 새로운 전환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광고주 측은 그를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적 감성을 지닌 가수라고 칭하며 연말까지 모든 메인 캠페인을 그와 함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강남, 명동뿐만 아니라 해외 대형 전광판에도 그의 얼굴이 걸릴 것이라는 소식은 김용빈이 가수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 연예 마케팅 전문가는 그의 음악, 이미지, 팬덤 파워의 결합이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날 강남의 거리는 평범했지만 그곳을 걷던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김용빈이 열어가는 새로운 시대에 대한 뜨거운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김용빈, 삼십억 원 광고 모델 발탁, 트로트 왕자의 새로운 비상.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 서울 강남 한복판이 트로트 왕자 김용빈의 등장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김용빈은 이날 한 대형 광고 대행사 본사에서 삼십억 원 규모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발걸음이 닿는 순간 강남 거리는 마치 영화처럼 슬로모션에 빠졌고 현장에 있던 수많은 팬들은 환호와 눈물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강남을 멈춰 세운 브랜드 가치의 괴물. 이날 김용빈은 깔끔한 아이보리 수트 차림으로 등장해 특유의 세련된 이미지를 선보였습니다. 그가 체결한 삼십억 원 규모의 계약은 일반 가수가 이에서 삼 년간 활동해야 벌 수 있는 금액으로 그의 브랜드 가치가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줍니다. 광고주 측은 김용빈 씨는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감성을 가지고 있다며 연말까지 모든 메인 캠페인을 그와 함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김용빈은 강남, 명동, 심지어 해외 대형 전광판까지 그의 얼굴을 걸게 될 예정입니다. 팬덤 사랑빈의 눈물, 이제 꽃길만 걷자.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은 기쁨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카페에는 드디어 너의 가치가 세상에 제대로 알려지고 있다. 이제 꽃길만 걸어. 우리가 평생 뒤에서 밀어줄게 좌 같은 축하 댓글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현장에서 김용빈을 만난 한 팬은 아들 같다며 그의 손을 잡고 고마움을 표했고 오늘부터 집안 가전은 전부 계약 브랜드로 바꿀 것이라며 뜨거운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김용빈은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고 그의 진심 어린 한마디에 팬들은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는 김용빈. 연예 마케팅 전문가 정민수 평론가는 김용빈이 이미 단순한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문화 아이콘 별표 별표로 진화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의 음악, 이미지, 그리고 강력한 팬덤 파워가 결합해 국내를 넘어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도 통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김용빈의 한 걸음이 남긴 여운은 그 어떤 불빛보다 오래, 그리고 뜨겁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적인 광고 모델 발탁은 트로트 왕자 김용빈의 새로운 비상을 알리는 동시에 트로트 장르의 폭넓은 가능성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왕자 김용빈, 삼십억 광고 계약 체결하며 광고계 괴물로 등극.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 일 서울 강남 한복판이 트로트 왕자 김용빈의 등장으로 숨을 멈췄습니다. 이날 그는 한 대형 광고 대행사 본사에서 삼십억 원 규모의 대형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광고계의 괴물로 떠올랐습니다.
강남을 멈춰 세운 국민 감성. 김용빈이 깔끔한 아이보리 수트 차림으로 등장하자 미리 소문을 듣고 모여든 팬덤 사랑빈 수십 명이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현장 관계자는 이 정도 규모는 일반 가수가 이에서 삼 년 활동해야 받을 수 있는 금액이라며 김용빈의 별표 별표 브랜드 가치 별표 별표가 얼마나 높은지 증언했습니다. 계약을 체결한 브랜드 대표는 김용빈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감성이 있다며 연말까지 그의 얼굴이 강남, 명동은 물론 해외 대형 전광판에도 걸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덤 사랑빈의 눈물, 꽃길만 걷자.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사랑빈은 기쁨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카페에는 우리 영빈이 드디어 꽃길만 걷자, 너의 가치가 세상에 제대로 알려지고 있어 등 수천 개의 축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한 육십 대 팬은 아들 같다. 이렇게 훌륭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다며 김용빈을 향한 진심 어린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김용빈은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 더 좋은 무대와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고 화답하며 팬들을 향한 깊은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는 김용빈. 연예 마케팅 전문가 정민수 평론가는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에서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다며 그의 음악, 이미지, 그리고 팬덤 파워가 결합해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도 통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날 강남의 거리를 채운 사람들의 심장은 김용빈의 한 걸음이 남긴 여운으로 뜨겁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김용빈, 삼십억 원 광고 계약 체결. 트로트 왕자의 놀라운 브랜드 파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일 서울 강남 한복판이 김용빈의 등장으로 들썩였습니다. 깔끔한 아이보리 수트 차림으로 나타난 그는 삼십억 원 규모의 대형 광고 계약 서명식에 참석하며 트로트 왕자의 놀라운 브랜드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데뷔 이 년, 삼십억 원. 가치 괴물의 탄생. 한 관계자는 이 정도 규모면 일반 가수는 이에서 삼 년 활동해야 받을 금액이라며 김용빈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언급했습니다. 이번 계약을 시작으로 그는 연말까지 해당 브랜드의 모든 메인 캠페인 모델로 활동하며 강남과 명동 등 국내 주요 지역은 물론 해외 대형 전광판에도 얼굴을 비출 예정입니다. 광고주는 가전제품, 건강식품, 패션 등 다수의 계열사를 보유한 대기업으로 이번 계약은 김용빈의 광고 활동에 긍정적인 신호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팬덤 사랑빈의 뜨거운 눈물과 응원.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사랑빈은 기쁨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카페에는 수천 개의 축하 댓글이 쏟아졌고 한 육십 대 팬은 현장에서 김용빈에게 아들 같아요. 이렇게 훌륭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습니다. 라며 진심 어린 응원을 전했습니다. 김용빈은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의 한마디에 광장은 다시 함성으로 가득 찼고 팬들은 그의 차량이 사라질 때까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음악, 이미지, 팬덤의 완벽한 결합. 연예 마케팅 전문가 정민수 평론가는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에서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의 음악적 이미지와 팬덤의 강력한 구매력이 결합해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날 강남의 밤은 김용빈의 한 걸음이 남긴 뜨거운 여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이제 무대를 넘어 광고계와 대중의 삶 속으로 더욱 깊숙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김용빈, 삼십억 원 규모의 특급 광고 계약으로 강남에 깜짝 등장하며 강렬한 복귀를 알렸다. 이는 공백기 이후 그의 경력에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서울 강남 한복판이 숨막히는 긴장감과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 중심에는 트로트 왕자 김용빈의 깜짝 등장이 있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이 강남의 번화가 테헤란로의 한 대형 광고 대행사 건물로 향하는 순간 수많은 이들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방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삼십억 원 규모의 특급 광고 계약을 알리는 공백기 이후의 강렬한 복귀 신호탄이었습니다. 트로트 왕자의 강렬한 귀환, 삼십억 원짜리 증명서. 이날 김용빈은 깔끔한 아이보리 수트 차림으로 등장해 팬들과 관계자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미 소문을 듣고 현장을 찾은 수십 명의 사랑빈 팬들은 그의 등장에 눈물을 글썽이며 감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계약 체결식이 진행된 회의실에서는 삼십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이 오갔고 한 관계자는 이 정도 규모는 일반 가수가 이에서 삼 년 동안 활동해야 벌 수 있는 금액이라며 김용빈의 압도적인 브랜드 가치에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그의 스타성과 영향력이 거대 자본시장에서도 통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증명서와도 같았습니다. 사랑빈의 눈물과 감격, 팬심이 만든 기적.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덤 사랑빈의 온라인 커뮤니티는 축하 메시지로 폭발했습니다.
우리 영빈이 드디어 꽃길만 걷자, 너의 가치가 세상에 제대로 알려지고 있어 라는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육십 대 팬은 김용빈의 손을 잡고 아들 같다. 이렇게 훌륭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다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팬들에게 단순히 가수의 성공을 넘어 자신들의 사랑과 응원이 만들어낸 기적처럼 느껴졌습니다. 문화 아이콘으로의 진화, 새로운 전환점. 이번 계약은 김용빈의 커리어에 새로운 전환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광고주 측은 그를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적 감성을 지닌 가수라고 칭하며 연말까지 모든 메인 캠페인을 그와 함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강남, 명동뿐만 아니라 해외 대형 전광판에도 그의 얼굴이 걸릴 것이라는 소식은 김용빈이 가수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 연예 마케팅 전문가는 그의 음악, 이미지, 팬덤 파워의 결합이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날 강남의 거리는 평범했지만 그곳을 걷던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김용빈이 열어가는 새로운 시대에 대한 뜨거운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김용빈, 삼십억 원 광고 모델 발탁, 트로트 왕자의 새로운 비상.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삼 일 서울 강남 한복판이 트로트 왕자 김용빈의 등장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김용빈은 이날 한 대형 광고 대행사 본사에서 삼십억 원 규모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발걸음이 닿는 순간 강남 거리는 마치 영화처럼 슬로모션에 빠졌고 현장에 있던 수많은 팬들은 환호와 눈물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강남을 멈춰 세운 브랜드 가치의 괴물. 이날 김용빈은 깔끔한 아이보리 수트 차림으로 등장해 특유의 세련된 이미지를 선보였습니다. 그가 체결한 삼십억 원 규모의 계약은 일반 가수가 이에서 삼 년간 활동해야 벌 수 있는 금액으로 그의 브랜드 가치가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줍니다. 광고주 측은 김용빈 씨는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감성을 가지고 있다며 연말까지 모든 메인 캠페인을 그와 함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김용빈은 강남, 명동, 심지어 해외 대형 전광판까지 그의 얼굴을 걸게 될 예정입니다. 팬덤 사랑빈의 눈물, 이제 꽃길만 걷자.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은 기쁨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카페에는 드디어 너의 가치가 세상에 제대로 알려지고 있다. 이제 꽃길만 걸어. 우리가 평생 뒤에서 밀어줄게 좌 같은 축하 댓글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현장에서 김용빈을 만난 한 팬은 아들 같다며 그의 손을 잡고 고마움을 표했고 오늘부터 집안 가전은 전부 계약 브랜드로 바꿀 것이라며 뜨거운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김용빈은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고 그의 진심 어린 한마디에 팬들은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는 김용빈. 연예 마케팅 전문가 정민수 평론가는 김용빈이 이미 단순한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문화 아이콘 별표 별표로 진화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의 음악, 이미지, 그리고 강력한 팬덤 파워가 결합해 국내를 넘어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도 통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김용빈의 한 걸음이 남긴 여운은 그 어떤 불빛보다 오래, 그리고 뜨겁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적인 광고 모델 발탁은 트로트 왕자 김용빈의 새로운 비상을 알리는 동시에 트로트 장르의 폭넓은 가능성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왕자 김용빈, 삼십억 광고 계약 체결하며 광고계 괴물로 등극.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육일 서울 강남 한복판이 트로트 왕자 김용빈의 등장으로 숨을 멈췄습니다. 이날 그는 한 대형 광고 대행사 본사에서 삼십억 원 규모의 대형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광고계의 괴물로 떠올랐습니다. 강남을 멈춰 세운 국민 감성. 김용빈이 깔끔한 아이보리 수트 차림으로 등장하자 미리 소문을 듣고 모여든 팬덤 사랑빈 수십 명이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현장 관계자는 이 정도 규모는 일반 가수가 이에서 삼 년 활동해야 받을 수 있는 금액이라며 김용빈의 별표 별표 브랜드 가치 별표 별표가 얼마나 높은지 증언했습니다. 계약을 체결한 브랜드 대표는 김용빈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감성이 있다며 연말까지 그의 얼굴이 강남, 명동은 물론 해외 대형 전광판에도 걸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팬덤 사랑빈의 눈물, 꽃길만 걷자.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사랑빈은 기쁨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카페에는 우리 영빈이 드디어 꽃길만 걷자, 너의 가치가 세상에 제대로 알려지고 있어 등 수천 개의 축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한 육십 대 팬은 아들 같다. 이렇게 훌륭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다며 김용빈을 향한 진심 어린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김용빈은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 더 좋은 무대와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고 화답하며 팬들을 향한 깊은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는 김용빈. 연예 마케팅 전문가 정민수 평론가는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에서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다며 그의 음악, 이미지, 그리고 팬덤 파워가 결합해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도 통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날 강남의 거리를 채운 사람들의 심장은 김용빈의 한 걸음이 남긴 여운으로 뜨겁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김용빈, 삼십억 원 광고 계약 체결. 트로트 왕자의 놀라운 브랜드 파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일 서울 강남 한복판이 김용빈의 등장으로 들썩였습니다. 깔끔한 아이보리 수트 차림으로 나타난 그는 삼십억 원 규모의 대형 광고 계약 서명식에 참석하며 트로트 왕자의 놀라운 브랜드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데뷔 이 년, 삼십억 원. 가치 괴물의 탄생. 한 관계자는 이 정도 규모면 일반 가수는 이에서 삼 년 활동해야 받을 금액이라며 김용빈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언급했습니다. 이번 계약을 시작으로 그는 연말까지 해당 브랜드의 모든 메인 캠페인 모델로 활동하며 강남과 명동 등 국내 주요 지역은 물론 해외 대형 전광판에도 얼굴을 비출 예정입니다. 광고주는 가전제품, 건강식품, 패션 등 다수의 계열사를 보유한 대기업으로 이번 계약은 김용빈의 광고 활동에 긍정적인 신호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팬덤 사랑빈의 뜨거운 눈물과 응원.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사랑빈은 기쁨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팬카페에는 수천 개의 축하 댓글이 쏟아졌고 한 육십 대 팬은 현장에서 김용빈에게 아들 같아요. 이렇게 훌륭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습니다. 라며 진심 어린 응원을 전했습니다. 김용빈은 팬들에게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의 한마디에 광장은 다시 함성으로 가득 찼고 팬들은 그의 차량이 사라질 때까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음악, 이미지, 팬덤의 완벽한 결합. 연예 마케팅 전문가 정민수 평론가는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에서 문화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의 음악적 이미지와 팬덤의 강력한 구매력이 결합해 글로벌 광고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평가입니다. 이날 강남의 밤은 김용빈의 한 걸음이 남긴 뜨거운 여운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이제 무대를 넘어 광고계와 대중의 삶 속으로 더욱 깊숙이 파고들고 있습니다.